상수의 묵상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을 즐겁게 하여 주고 쑤시는 뼈를 낫게 하여 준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어제 오늘 아침 기도 시간을 놓쳤습니다. 마음이 어수선합니다. 마음을 다잡듯 집안을 정돈했습니다. 분리수거 후 교회에 가려 했는데 너무 뜨거워 다시 올라왔습니다. 남편에게 오늘은 밤에 내려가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한낮의 태양에게 속는 건 아닌지 그리 되지 않도록 반드시 기도시간 사수하겠습니다. 휴대폰을 무음으로 하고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이 시간 주님을 초대합니다. 고요히 주님께 집중합니다. 무엇이 선한 말일까요? 꿀송이 같이 달콤하고 마음에 즐거움을 주며 쑤시는 뼈를 낫게 해주는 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답은 복음인 것 같습니다. 어제 갑작스레 미국서 사역 중이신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Onething을 붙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내 모습 그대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이 평생의 나의 기쁨입니다. 조용조용 건네주신 복음의 이야기가 달콤했습니다. 마음의 기쁨이 되고 쑤시는 뼈에 새 힘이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 입술의 말 또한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듣는 이에게 기쁨이 되고 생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달콤한 듯 하나 돌아서면 독이 되고 즐거운 듯 하나 돌아서면 공허해지는 영혼육을 병들게 하는 말에 귀와 입을 막겠습니다. 오늘도 잠잠히 주님 앞에 머무르겠습니다. 마음 가득 설레임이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사역 중이신 목사님도 잠시 한국에 들르신다 합니다. 단합대회라도 하듯 올여름 짧게나마 함께하게 될 믿음의 동역자들과의 만남에 기대가 큽니다. 하나님이 궁금합니다. 또 어떤 이야기를 듣게 하실지, 우리 모두를 통해 어떤 꿈들을 펼쳐가실지 가슴이 설렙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꼭 틀어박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